간경화의 자연치유, 이거 굉장히 중요한 토픽입니다. 왜냐하면은 어, 이 얘기를 하면서 간 건강에 관한 앞뒤 좌우, 지방간, 그리고 간 건강, 또 간암 문제를 한꺼번에 다뤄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간 건강에 관해서 세 개의 비디오를 우리가 만드는데, 간 건강에 관해, 지방간에 관해서는 벌써 만들었죠. 그리고 이번에 이제 두 번째가 간경화, 그리고 이제 세 번째가 간암입니다. 그래서 어, 이 세 개가 어떤 의미에서는 다 한 내용인데 어, 너무 기니까 셋으로 나눴습니다. 일단 간경화, 이게 이제 어, 들어오는 과정도 굉장히 장기간이고 치료 기간도 장기간이거든요. 그런데 간경화를 발생시키는 요인을 계속 두고 치료를 한다는 것은 말이 안 돼요. 그래서 일단 간경화는 장기 치료니까 그 장기 치료 기간 동안에 이전에 간경화를 만들었던 그 요인을 먼저 제거해야 돼요. 이거 안 하면은 아무 의미가 없어요. 술 끊어야 돼요. 술 끊으면은 많이 좋아져요. 그래서 이제 술 끊어야 되고, 그 술 끊으면은 뭐 간경화가 어, 안 좋아진다 그러는데 술 끊으면 많이 좋아져요. 그리고 간염 치료를 해야 돼요. B형, 특히 C형. 어, 이 요새 좋은 약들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의사 선생님들한테 이제 이제 얘기 드리, 얘기 드리면은 요새 양약들을 간염 치료 좋은 양약들이 많이 나왔어요. 그거 쓰셔야 돼요. 그리고 저희가 그 약초, 천연 약초로 음, C형 간염에 굉장히 좋은 제품이 있었어요. 제가 가끔가다 말씀드리는 건데 어, 굉장히 좋은 약초 제품인데 이상하게 그 사는 사람이 없어요. 그 전부 다 뭐 양약에 의지하시고 어, C형 간염을 위한 저희 굉장히 좋은 제품은 어, 과학적으로 다 증명이 됐는데 사는 분이 없었어요. 그래서 어, 그 상품도 저희가 실패했어요. 어, 상품 하나인데. 그래서 저희가 그 상품은 없고, 자주간 뭐 일단 그런 상황 하에서 그 어, 양약 좋은 거 많이 쓰셔야 돼요. 근데 비만, 변비, 아 이거 해결해야 돼요. 비만 하면 일단 이제 지방간이 되죠. 지방간이 되고 나면은 이제 그것이 간경화로 되죠. 그래서 어, 비만 운동 많이 해야 돼. 그 간경화 있으신 분들은 운동 많이 해가지고 근육을 튼튼하게 하면은 굉장히 좋아져요. 제가 사람들이 잘 이해를 못 하는데 운동하면 간이 굉장히 좋아져요. 그래서 그 운동 많이 하셔가지고 비만을 해결하고, 변비 당연히 해결해야죠. 그 제가 뭐라 그럴까, 변비가 뭐 간을 제일 망치는, 왜냐면 이제 간이라는 거가 그 몸의 독을 해결하는 그 기관이잖아요. 그런데 독을 점점 변비가 있으면 온몸에 독이 쌓이잖아요. 그래서 그 독을 그대로 두고 계속 더 쌓아가면서 간경화 치료 못해요. 자간 간경화의 그 기본 치료의 기본 요령은 독이 계속 들어가는 거를 없애야 돼요. 그래서 그 어 근데 이제 비만에는 저희 그 슈퍼 벤틀리, 저희 회사 슈퍼 벤틀리라는 제품이 아주 좋아요. 그리고 그 변비, 어 뭐 우리 회사의 주력 상품이죠. 칼리메라, 칼리메라라는 제품이 변비 아주 해, 어, 그리고 그, 그 두 제품이 어, 변, 저 간에 좋아요. 간을 깨끗하게 하는. 그래서 벤틀리와 칼리메라 이제 이런 거 한번 어, 들여다 보세요. 그래서 어, 저희가 카나다에서 그 허가를 맡은 약이니까 어, 그걸 보시고 믿음이 오시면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아요. 소금기, 이거 어, 소금기는 무조건 나쁘다. 이제 이런 이론이 상식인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그 어, 좋은 소금기, 좋은 소금을 적절하게 사용하면 된다는데 이제 어, 나쁜 소금을 많이 먹는 건 안 좋죠. 그래서 막 인스턴트 식품, 라면 그 왜 컵라면 이런 데 소금기 엄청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건 좀 피하셔야 돼요. 인스턴트 식품은 피하셔야 돼요. 이제 요런 거가 우리가 상식적으로 아는 얘기들이죠. 간경화 때문에 병원에 가면 의사들이 제일 처음 하는 얘기가 이거예요. 혹시 이상한 건강식품 드시냐고, 의사들이 처마, 처방한 것 이외에 드시는 거 있으시면은 끊으라고 얘기를 하세요. 참 틀린 얘기는 아니에요. 근데 저는 참 그런 그 말씀들이 참 본인들이 악의가 있어서 하는 말은 아니지만 굉장히 악한 결과를 가져온다고 생각해요. 간경화에 제가 보기엔 가장 큰 요인이 처방약이에요. 그 처방약에 어, 그 밑에 저희가 웹사이트 이제 나눴잖아요. 거기에 그게 미국 정부에서 liver tox, 즉 간에 독을 주는 약의 리스트를 쭉 있는데 우리가 아는 약들은 거기 다 있어요. 무슨 소리냐? 처방약 몇천 개가 거기 지금 어, 매일 어, 매주 그 업데이트가 되는데 처방약이 뭐 끔찍하게 간경화를 만들어요. 그래서 그 마치 무슨 건강식품에 먹지 말라고 얘기하면은 어, 처방약은 안전하듯이 이제 우리가 오해를 하는데 절대로 그렇지 않아요. 처방약 중에 어, 이제 고지혈 위해서 그 스태틴 계통약 있잖아요. 그 스태틴 계통약 먹을 적에 간 검사를 미리 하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간에 미리 어, 이미 문제가 있는 사람들은 그 스태틴 계통약 먹으면은 확 간경화가 오거든요. 그 진통제, 진통제 우리 뭐 많이 먹죠. 그거 간경화 그냥 직방이에요. 제가 그 지방간 거기에 그 저 거기도 이렇게 한번 설명을 했었는데 진통제.
그리고 그 혈당 조절을 위해서 먹는 약들이 있잖아요. 그것도 간에 굉장히 안 좋아요. 그래서 사실은 저희 회사 제품들이 여러 가지 그 저희 회사 전략 목표가 있는데, 어, 이제 그 간에 굉장히 안 좋은, 간에, 간에 굉장히 독성이 있는, 어, 그런 처방약들을 천연 제품으로 과학적인 근거를 가지고 대체한다는 게 저희 그, 어, 경영 목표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천연 고지혈제는 이제 알투라는 제품이 있고, 진통제는 파이토스핀이라는 게 있어요. 혈당 조절은 이제 벤틀리 이런 제품이 있는데, 어, 좌우지간 저희가 그 뭐 인류의 공헌을 한다 이런 뭐 거창한 표현을 쓰고 싶진 않아요. 그런데 양약을 대체한다, 양약을 끊게 해준다, 양약을 안 쓰고 천연 제품만으로도 어, 그 똑같은 효과를 낸다. 이것이 저한테 굉장히 중요한 목표예요. 그래서 여러분 그, 어, 저 밑에 웹사이트 거기 가보시면은 혹시 내가 먹는 처방약 중에 어, 그, 저, 안 좋은 게 있나 그걸 반드시 검토를 하셔요. 근데 의사들이 얘기를 안 해요. 왜냐면은 건강식품 욕한다고 하면서 의사 처방 전, 의사 처방전에 의한 약 이외에는 먹지 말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 처방전에 나와 있는 약 얘기를 안 하시는 그런 좀 뭐 자가모순이라 그럴까요? 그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는 여러분, 어, 그, 저, 생각을 해보셔가지고 내가 먹는, 어, 처방약 중에서 간에 굉장히 안 좋은 거는 자연으로, 자연 제품으로 바꾸는 저희 회사 자연 제품, 저희 회사가 지금 한 네 가지 정도 처방약을, 어, 이제 자연 제품으로 바꿨어요. 그런데 앞으로 계속 해야 되는데 좌우지간 처방약이 문제 중에 문제예요. 한약 얘기를 좀 해야 되는데요. 악의가 있어서 그렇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뭐 한약재 보-, 보약을 지으러 가면은 스테로이드를 넣어준다, 뭐 양약을 넣어준다 이런 얘기도 있는데 실제로 그런 분들이 많은 것 같지는 않아요. 그런데 뭐가 많냐면은 한약 자체에 농약이나 중금속, 어, 이 잔뜩 그 오염이 된 것이 많아요. 한의사들이야 그걸 알 수가 없죠. 그래서 그 한의사들은 그 뭐 백 개, 이백 개, 보통 한 뭐 백 개 정도 쓰시죠. 백 개 정도 재료를 한약재를 쓰시는데 그거가 중독됐는지 모르죠. 그 저 약, 약재가 중금속이 중독, 이 감염됐는지 모르죠. 그 사실은 중국이나 이런 데서 이제 자기네들이 검사를 하곤 하는데, 어, 저희가 북미에서는 한약재를 제일 많이 쓰는 회사거든요. 그런데, 어, 저희 같은 경우에는 한 몇 달에 한 번씩, 어, 사고가 터져요. 무슨 소리냐?
틀림없이 생산자가 그걸 다 검사를 하고 보냈다 그랬는데 저희는 따로 검사를 언제나 하거든요. 그래서 저희도 가끔 가다가 그런 사고를 터져요. 그런데 이게 그 한 삼천만 원? 삼천만 원 정도 하는 기계가 있는데 그걸로 이제 검사를 해야 되죠. 어, 근데 어, 그거를 하는 한 의원이 제가 아는 한 없어요. 그래서 한약은 좀 그런 문제가 있어요. 그리고 한약 자체 내에 간에 에, 약간데 약 간에 어, 쓰면 안 되는 약재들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일단 간 이제 어, 경화까지 갔다 그러면은 한약재를 조심하라고 제가 일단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건강식품도 조심하라고 얘기를 많이 해요. 건강식품 중에서 어, 이제 일단 정부의 허가가 있나 그걸 보셔야 돼요. 허가가 없는 건강식품은 뭐 볼 것도 없어요. 일단 그거는 중지하시고, 두 번째, 어떤 단품으로 돼 있는 어떤 성분 하나로 돼 있는 건강식품은 피하시는 게 좋아요. 그 약초도 몸에 암만 좋은 약초도 하나만 굉장히 많이 먹잖아요. 그런 문제가 생기고 부작용이 있어요. 그래서 이 한약을 만들 적에도 군신좌사라 그러잖아요. 그래서 군신좌사라 그래가지고 그 몇 가지 약초를 그 한약 제조하는 원칙에 따라 만들어요. 군, 임금님, 임금님에 해당하는 약재, 신하에, 신하에 해당하는 약재, 장군에 해당하는 약재 이래가지고 만드는데, 건강식품도 어떤 단품 뭐가 좋다, 그 보통 그러면 이제 유행에 따라서 만들죠. 뭐 요새 뭐가 유행이더라 그러면 어 사람들이 그걸 찾으니까 이렇게 만드는데, 그런 건강식품들은 다 위험해요. 왜냐? 어떤 화학 성분이 몸에 좋다고 한들 화학 성분을 어떤 단, 단일 화학 성분을 굉장히 많은 양을 몸에 집어넣는다. 뭐 심지어는 메가도스도 한다. 아, 그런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든지 그 저희 회사처럼 그 각종 약초를 어떤 원칙에 따라 배합한 그런 거를 어, 찾으셔야 돼요. 처방 당뇨약 어, 오래 쓰면은 대부분 다 위험해요. 오래 처방 당뇨약을 오래 쓰면은 일단 간에는 굉장한 부담을 주는 것은 뭐 그건 얘기할 것도 없어요. 그런데 조금만 써도 간에 굉장한 부담, 간에 굉장한 부담을 준다 정도가 아니라 아주 간을 폭파시켜버리는 그런 제품들이 있어요. 그 최근에 나온 건데 저희 제품이 왜 전 세계에서 제일 좋은 혈당 조절 제품이라고 그러냐? 인슐린 저항성을 낮추는 천연 방법이다. 그래서 저희 회사 제품이 전 세계에서 제일 좋다고 공인을 받잖아요. 그런데 어, 살짝 그걸 속여가지고 인슐린 저항성을 떨어뜨리는 방법이 두 개가 있어요. 근육을 젊게, 근육을 젊게 해서 어, 이제 혈당을 팍팍 태우게 하는 방법이 있고, 인슐린, 그러니까 혈당이 어, 간 속으로 이렇게 슬그머니 들어가게 해가지고 어, 이제 간으로 빨아들여가지고 혈당 피해서는 혈당이 안 나게 하는 그런 방법이 있는데, 뒤 방법은 속임수죠. 그렇지만 어쨌든 간에 그 뭐 진단으로 보면은 인슐린 저항성이 떨어졌다 그렇게 진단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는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야- 어, 처방약 중에 속임수로 해서 신약 개발했다 그래가지고 뭐 몇십억 불씩 몇백억 불씩 돈을 벌고, 사람이 막 죽어나가면은 뭐, 어, 적당히 합의 보고 이렇게 하는 엄청나게 나쁜 처방 당뇨약들이 많아요. 얼마 전에 화이자가 그런 사건 한 번 있었죠. 그래서 일본 산교에서 만든 약인데, 그게 이제 이 회사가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돈을 벌고 재판이 여러 걸리면은 망하고, 그러면 그걸 또 딴 회사가 사가지고 그, 어, 제약계는 그런 나쁜 일들을 해요. 왜냐면 워낙 큰 돈이 걸려 있거든요. 그래서 처방 당뇨약은 자주간 저희 회사가 하는 일인데, 그 처방 화학 당뇨약, 제약회사에서 주는 당뇨약, 그거를 줄이는 그것이 저희 당뇨 제품의 어, 큰 장점이자 특징이에요. 자, 이젠 뭘 좀 해야 되는 그런 걸 제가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그 봄에 그 보리 싹, 밀싹 그거 하고 양배추, 브로콜리, 미나리 이런 거를 어, 신선한 걸 구할 수 있으면은 그걸 구하셔서 즙을 내세요. 브로콜리나 미나리 뭐 이런 것도 좋다고 해서 그거 하나만, 하나만 이렇게 녹즙을 내서 먹는 거는 굉장히 위험해요. 근데 내가 지금 말씀드린 요 combination 있잖아요. 올리브유, 저, 저, 어, 보리, 밀, 그 싹들이요. 그 파란 거 있어. 아니면은 그거 파는 거 있어요. 그거 우리도 옛날에 그 상품을 만들어서 팔았는데 그것도 어, 우리가 만든 그거 수요가 별로 없어가지고 안 했는데 그것도 사실 굉장히 좋아요. 특히 저희는 그 엘버타에서 나오는 보리순으로 제품을 만들었었는데 그것도 뭐 엄청나게 좋은 거예요. 근데 글쎄, 그 이제는 뭐 그 지역에서 그 상품을 맺는 사람들 없어가지고 저희도 이제 그걸 만들 방법이 없는데, 그 보리하고 밀, 수나 새싹 나오는 거 그거하고 양배추, 브로콜리, 미나리 요거를 너무 강하게 하지 말고 어느 정도 녹즙을 만들어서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올리브유, 어, 거기다가 강황, 울금이라고 그러기도 오해를 해요. 사실 다른 건데 우리나라에서는 같은, 같은 거로 혼동을 하죠. 둘 다 좋아요. 강황도 좋고 울금도 좋고, 어, 미나리, 밀크시슬. 그 특히 울금 강황 같은 거는 음, 저는 그냥 사- 가끔가다 먹어요. 어, 그 올리브유에 이렇게 타서 먹어요. 예, 올리브유에 타서 먹으면은 강황과 울금의 그 효능이 이천 배가 더 좋아져요. 그 미나리, 밀크시슬 이런 것도 이제 넣어서 이렇게 먹고, 저희는 그 사실은 제가 지금 말씀드린 보리순, 밀순, 양배추, 브로콜리, 미나리, 올리브유, 강황, 미나리, 밀크시슬 이런 거는 저희는 아무래도 제약회사라니까 이런 재료들을 뭐 소량으로 구하죠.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 만들어 먹어요. 그 간 보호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렇게 그 그걸 구해가지고 저희가 조제를 해가지고. 근데 어 저희가 그 이거를 상품화하기에는 시장성이 없어. 이건 댁에서 만들어 먹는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또 하나 제가 권하고 싶은 거가 식초인데 그 질이 좋은 식초 있잖아요. 뭐 사과 식초 이런데 천연 발효 식초들 팔아요. 그거 가끔 가다가 이렇게 어 뭐 하루에 한 숟갈 이렇게 빈속에 드시면 굉장히 좋죠. 자, 사람들이 보통 무시하는 건데 커피 이거 굉장히 좋아요. 커피가 어 이게 뭐라 그럴까요? 한 반 정도 어, 낫게 한다 그래요. 그 간경화, 간경화 환자 중에 제가 이거를 진짜 강조해요. 저는 저는 커피 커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아마 제가 커피를 많이 마셔서 간에 문제가 없나 보다 싶어요. 그리고 간경화 환자는 고단백 식사를 해야 돼요. 고단백 식사를 하면은 그 이제 필요하고 또 좀 왜 야식하지 마라 그러잖아요. 아니에요. 간경화 환자들은 야식을 해야 돼요. 많이 하지 말고. 그러니까 배가 고파서 자면은 배가 고파서 자면은 이제 아침에 간에서 이렇게 잔뜩 이렇게 어 영양분하고 피가 뭉쳤다 그때 확 나오거든요. 그때 간에 부담을 줘요. 그래서 야식을 조금 하셔야 돼요. 고단백 식사를 해야 된다. 어느 정도 해야 되느냐? 하루에 큰 두부 세모 정도의 세모 많은 거죠. 에 해당되는 어, 고단백 식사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 어, 뭐, 그걸 하기 어렵다 그러면은 그 질 좋은 단백질 가루 있잖아요. 그런 걸 먹어야 돼요. 그래서 약간 어, 간경화 환자는 어, 고단백 식사를 해야 된다. 질 좋은 그 엉터리 단백질 가루 먹으면 안 돼요.
절대 금지, 인스턴트 식품, 라면, 외식하지 마. 외, 외식 속에는 뭐가 잠깐 들어있어요. 얘기는 안 하지만 몸에 안 좋은 게 들어있어요. 라면 같은 인스턴트 식품 절대로 하면 안 되고, 그 다음에 조개, 뭐 전복 이런 어패류 있잖아요. 그것도 그거 자체가 즉각적으로 나쁜 건 아닌데 거기서 일단 나쁜 게 있었다 그러면은 간경화 환자한테는 그게 아주 진짜로 진짜로 위험하게 위험하게 돼요. 그러니까는 어패류는 위험해요. 그거는 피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비타민 A 이제 피하시는 게 좋아요. 저희 벤틀리라는 어, 혈당 조절 제품이 있어요. 간 경화를 위해서 허가를 받은 제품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것을 제가 어, 여러분께서 교육용으로 이 정보를 드리는 거지 제가 이것을 권하는 것은 불법이에요. 그런데 간 경화에 좋아요. 실제로 어, 그 엘리오틴 벤틀리와 기전이 같은 양약 중에 메트포르민이라고 당뇨 치료제가 있거든요. 그거를 간경화 환자들한테 많이 써요. 메트포르민 그 간경화 있으면은 굉장히 효과가 좋거든요. 마찬가지로 그 그거랑 같은 기전을 가진 저희 엘리오틴 벤틀리라는 제품을 어 이거 많이 드시면 안 돼요. 어 우리가 보통 하루 권장량이 세 알, 뭐 두 알 이렇거든요. 그런데 하루에 한 알 정도, 예, 하루에 한 알 정도 드시면은 어, 장기적으로 드시면은 간이 깨끗해져요. 그래서 그, 어, 근데 약간 저희가 이거를, 음, 그, 간경화용으로 허가를 받은 게 아니고 그냥 혈당 조절 그 용으로 허가를 받은 건데, 어, 제가 그래서 그, 이걸 간경화 이거 사용한다 그러면 불법이니까, 잠깐, 어, 그렇게 사, 어, 그거랑 비슷한 기전으로 사용하는 것도 있다. 그리고 이걸로, 어, 효과 본 사람은 많다. 사실이에요. 그렇지만 저희가 권하는 건 아니에요. 그 다음에 또 그, 어, 저희가, 어, 가, 어, 얘기한 그 알투 고지혈증, 어, 고지혈증 그것도 그 고지혈증 치료 알투라는 어, 고지혈증 치료 그 제품도 저희가 어, 간 치료를 위해서 허가받은 건 아니에요. 그런데 어, 허가받은 건 아닌데 좋은 건 저희가 알아요. 그러니까 제가 어, 제가 어, 그것이 치료에 도움됩니다라는 말하면 불법이라서 말은 못하는데 좋다는 건 저희가 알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판단을 하세요. 그리고 저희가 간 치료의 허가를 어, 맡은 거는 오히려 어, 엘비엠이라는 제품이 허가를 맡았거든요. 그런데 그거보단 사실 허가 안 맡은 이거가 어, 그, 더 좋아요. 그 간, 어, 음, 간경화에.
그리고 저희가 그 제가 간 건강에 관해서 비디오를 세 개를 만든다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세 개 만든 것 중에서 제일 처음 만든 게 지방간 치료법인데 그것도 꼭 참고를 하세요. 지방간 치료법에서 피하, 피하, 피해야 되는 거, 지방간 간경화는 간경화 예방이 곧 치료예요. 그러니까는 어, 간경화를 일으키는 요인을 피하고, 간경화 있으면 안 낫는다 그러는데 나아요. 그러니까는 어, 일단 그 간경화를 계속 더 심하게 만드는 그 요인을 없애고, 어, 간경화에 특별히 좋은 저희가 권, 어, 권장사항 하고, 그 다음에 운동 많이 하고 많이 눕고, 계속 서 있기만 하고 앉아 있기만 하고 그런 사람보다는 많이 눕는 게 어, 간경화 치료에 굉장히 도움이 돼요. 그래요. 잠깐 여러분, 어, 제가 오늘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고 어, 또 간암 시리즈 그 동영상에서 제가 또 어, 말씀드릴게요. 자, 결론. 어, 간경화 걸리면은 안 낫는다 그러죠? 거짓말이에요. 물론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간경화를 계속 어, 만들어내는 요인을 계속 그대로 두면서 그거 당연히 안 낫죠. 그러니까는 뭐 간경화를 계속 만들면서 어, 간경화를 어, 안 간경화는 안 낫는 거다 그렇게 말하면 안 되죠. 간경화를 일으키는 요인을 일단 없애고 그러고 나서 어, 간경화 치료하면 대부분 나아요. 어, 근데 너무 늦게 이제 치료하면 간암이 되죠. 그런 건 벌써 이제 간경화 치료가 아니라 간암 치료 단계로 들어가는데, 간경화가 너무 늦지만 않으면은 간경화를 일으키는 그런 여러 요인들, 제가 오늘 설명한 거가 그 상식적인 얘기예요. 상식적인 그 방법을 쓴 다음에 어, 잘 쉬고 그러면 간경화는 나아요.